됐다. 서풍 60렙 갑니다. 오케이. 950. 간다. 게이트만 새로 고침해놓고 가자. 못 참지. S 하나 있네요. 오케이. 딱 이거 1등 하고 게이트 돌면 되겠어. 그렇죠. 게이트 항상 돌아줘야지. 치피 증가 버프를 먼저 넣고 그 다음 가자. 아, 다시.
훌륭한 양봉이 되겠어. 해볼까?
근데 지금 키마로 바꾸면 또 더 헷갈릴 것 같아.
반격의 시간이다.
아, 이거 나 알겠어. 여기는 확실히 알겠다.
저건 내 거다.
빛의 일격.
빈틈! 전부 보여.
좋았다. 방금 진짜 대박이 대박 대박 대박. 아, 이것만 피했으면 되는데. 괜찮아 괜찮아.
놓치지 않는다! 반격의 시간이다. 소용없다.
아, 나 뭐하니 방금.
빛의 일격.
깼다! 57초. 두 방.
반격의 시간이다.
아, 이거 아쉬운데요? 아, 조금만 더 깎으면 이거 한 40, 방금 45초까지 나올 것 같은데. 여기서 점점 더 깎아봐야겠다, 나중에. 아, 1등입니다. 1등 박아 넣었어요. 아. 마도서, 마도서 쓰는 거 봤어. <laughs> 자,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시면 치지직 팔로우, 유튜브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1등 왔다. 서풍 5돌. 나 근데 방금 이거 점점 깎으면은 셀 것 같긴 한데, 전체 1등 57초.